네? 느비예트님, 정말 이 사건을 직접 조사하실 건가요?
그래, 맞아.
어째서죠? 이런 일은 경비대에 넘기면 될 텐데.
느비예트, 세드나, 무슨 얘기하고 있어?
여행자, 페이몬, 와서 느비예트님 좀 말려주세요. 혼자 사건을 조사하시겠대요. 이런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다고요. 최고 심판관님이 사립탐정처럼 직접 조사를 한다뇨.
당신의 인맥이라면 충분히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길 생각은 없습니다.
대체 무슨 사건이길래 느비예트가 직접 조사하려는 거야? 꽤 심각한 일인가 보네.
키에라라는 멜리진이 협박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 뒤로 진행된 건 없습니다. 제가 얻은 정보는 그게 전부죠.
에?
아, 느비예트님이 왜 그 사건에 그렇게 집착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정을 보니 오늘은 심리할 사건이 없더라고요. 그러니 꼭 하셔야겠다면 말리진 않을게요.
이해해줘서 고마워.
그럼 전 다시 일하러 가볼게요. 자리를 비우시는 동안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면 기록해둘 테니 최대한 빨리 돌아와 주세요.
세드나도 네가 직접 조사에 나서는 게 의아한가 보네. 왜 하필이면 이 사건이야?
아직은 모르겠군요. 다만 과거에 있었던 일이 떠올라서 말이죠. 사건의 이면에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지도 모르니 사전에 막아야 합니다.
하나도 못 알아듣겠으니까 그만 뜸들이고 말해줘.
숨기려던 건 아니었습니다. 단지 지난 기억을 되짚으려면 시간이 필요한 법이죠. 요약하자면 약 400년 전 폰타인의 최고 심판관이 된 저는 일련의 조직 개혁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신뢰할 수 있는 자들이 많진 않았지만 능력과 성품 모두 뛰어난 두 부하가 있었습니다. 멜리진인 칼로레와 특별순찰대의 대장 보트린이었죠.
느비예트가 칭찬하는 걸 보니 훌륭한 부하들이었나 보네.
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그때 전 그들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개혁으로 인해 손해를 입은 자들이 힘을 합쳐 칼로레의 신분을 이용해 정치적 풍파를 일으켰고 저에게서 권력을 빼앗으려 했죠. 그 결과 칼로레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보토리는 추방됐습니다. 그때부터 멜리진이 엮인 사건은 더 신중하게 다루게 됐죠. 멜리진이란 종족은 원래 세상과 단절된 마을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칼로레를 포함한 일부 멜리진이 자신들을 폰타인 성에 데려가달라 부탁했고 전 그 부탁을 들어줬습니다. 저와 멜리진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멜리진들의 행동이 전부 저와 관련이 있다고 여긴 거겠죠. 그 점을 이용해 일을 꾸미는 자도 많습니다. 특히 제게 불만이 있는 자들은 멜리진과의 분쟁을 일으켜 화살을 제게 돌릴 겁니다. 절 어떻게 대하건 상관없지만 일이 커지는 순간 그 소용돌이에 무고한 이들이 휘말리곤 합니다. 이미 한번 겪어봤으니 이번엔 미리 막아야죠.
그렇다고 해도 네가 직접 조사할 필요는 없잖아. 폰타인에는 경비대도 있고 그림자 수사청에 특별 순찰대까지 있으니까 진실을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지난번 경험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제게 적의를 품은 집단이 있다면 아마 여러 조직에 분산돼 있을 겁니다. 폰타인의 정치 체계는 매우 복잡하고 여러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경찰 측도 단기간에 진상을 알아내긴 힘들 거고요. 오히려 폰타인의 외부인인 제가 나서는 게 여러 귀찮은 일을 피할 수 있죠.
외부인? 넌 폰타인의 최고 심판관이잖아. 네가 어떻게 외부인이야?
그런 의문이 드시는 것도 이해는 가지만 자기 인지와 직무 사이에 반드시 연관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두 분은 제 정체를 아시고 다른 나라에서 제 동족도 보셨죠. 비록 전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났지만 본질적으로는 인간과 다릅니다. 심판관이란 직무가 주어졌다고 이 사회에 녹아든 건 아니죠. 제게 주어진 신분이 오히려 타인과의 깊은 교류를 제한한 셈입니다. 이곳에서 살아가지만 이곳에 속하지 않기에 스스로를 외부인이라 말한 것이죠.
맞아. 우리도 네가 말한 조직들과 무관하니까 아예 같이 조사하는 게 어때? 같이 힘을 합쳐서 배후에 숨어있는 악당들을 잡아들이는 거야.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조사하는 경우가 드문 만큼 경험 많은 두 분이 있으면 한결 수월해지겠군요.
그렇게 말하니까 좀 쑥스럽네. 아무튼 우리한테 맡겨.
그럼 먼저 협박받은 멜리진 키에라를 찾아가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느비예트는 본인이 폰타인 사회에 녹아들지 못했다고 했는데 정말 그럴까? 느비예트의 시각이 좀 왜곡된 것 같은데. 에이, 아무튼 일단 가자.
그나저나 느비예트, 넌 네가 외부인이라고 했잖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외부용이라고 하는 게 맞지 않아?
시정 감사합니다. 앞으로 비공개적인 자리에선 더 정확한 그 호칭을 쓰도록 하죠. 그럼 전에 한 말을 정정하겠습니다. 외부용인 제가
<laughs> 아, 뭔가 이상하니까 그냥 원래대로 하자.
이런 데서 만나게 될 줄이야.
사진기 있는 사람?
우와, 날씨 좋다.
키에라.
느비예트님! 그리고 너희는 생각났다. 여행자랑 페이몬이지? 너희에 대해 들어봤어.
엄청 귀엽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
<laughs> 고마워. 그나저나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거예요?
네가 협박 편지를 받았다고 세드나한테 들었어.
협박 편지? 아, 맞아요. 그랬었죠. 아침에 문을 열었는데 문틈 사이로 편지가 떨어졌어요. 절 잡아간다길래 숨바꼭질을 하려는 건 줄 알았죠. 그런데 세드나 언니는 협박 편지니까 제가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리가요. 다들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최근에 이상한 사람을 만나진 않았고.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어!
뭔가 떠올랐어?
기억 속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협박 편지 혹시 지금 갖고 있나? 한번 보고 싶은데.
어디 보자. 여기 있어요.
그림자 수사청에서 썩 꺼져라. 내 말에 따르지 않으면 널 잡아갈 거니까 나중에 원망하지 마. 군더더기 없는 협박 편지군요. 필적이나 내용만으론 상대방의 생각을 알 수 없겠군요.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의심 가는 사람이 없다면 전 멜모니아 궁으로 돌아가 사건 공문을 조사할 생각입니다. 우리와 함께 멜모니아 궁으로 가자, 키에라. 그 편이 안전할 거야.
좋아요.
아니지. 아직 조사 중인 사건이 있어요. 엘로프 언니네 가게에 가서 조사하기로 약속했거든요.
하지만 넌 지금 감시당하고 있으니 혼자 움직이는 건 위험해.
그럼 우리가 나서야겠네. 키에라 옆에 있으면서 안전하게 지켜줄게. 우리가 있는 이상 털끝 하나도 건드릴 수 없을 거야.
고마워, 여행자 언니, 페이몬 언니.
안심해. 페이몬 언니는 강하다고.
그럼 당분간 따로 움직이도록 하죠. 키에라를 잘 부탁드립니다.
응, 우선 키에라를 엘로프한테 데려다줄게. 이따 봐. 그나저나 키에라는 몇 살이야?
1, 2, 10... 기억이 잘 안 나. 하지만 칼로레 언니와 느비예트님이 날 폰타인성으로 데려와 주셨다는 건 기억나. 그건 아주 오래전 일일 거야.
느비예트도 칼로레 얘기를 했었지? 잠깐, 그건 400년 전 일이잖아. 왜 날 언니라고 부르는 거야?
난 기억력이 나쁘거든. 칼로레 언니가 호칭은 느낌대로 부르면 된다고 했어. 페이몬이 나보다 어른스러운 것 같아서 언니라고 한 거야.
그랬구나. 여행자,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이상하네. 누가 우릴 따라오는 것 같은데.
엘로프 언니!
키에라, 어서 와. 두 분은...
여행자 언니랑 페이몬 언니야.
알지. 무슨 일로 오셨나요? 그렇군요. 그럼 더 묻지 않을게요.
그럼 약속대로 가게를 조사해봐도 될까?
물론이지.
위험한 건 없네. 조사 완료야. 지난달 일어난 사건의 범인이 여긴 안 왔었나 봐.
벌써 끝났어? 방금 뭘 조사한 거야?
주위를 한번 둘러봤어. 느비예트님이 우리 멜루진들의 눈은 특별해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본다고 하셨거든. 예를 들면 혈흔을 아무리 깨끗하게 지워도 일정 시간 동안은 그 흔적을 볼 수 있어. 신기하지?
자, 조사는 끝났으니 이제 같이 수다 좀 떨자. 실은 다음 달에 아동복을 출시할 예정인데 키에라 네가 모델 좀 해줄 수 있을까?
좋지. 내가 뭘 하면 돼?
잠시만 기다려줘. 사이즈부터 잴게. 샘플은 몸에 꼭 맞아야 하니까.
사이가 좋아 보이네. 어? 뭐 보고 있어?
정말 누가 우릴 미행한 건가? 쉿, 조심조심 다가가 보자.
이상하다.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잡았다! 에? 샤를로트잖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잠깐, 설마 키에라에게 협박 편지를 보낸 게 너야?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협박 편지? 그게 뭔데? 어찌 신문 받는 듯한 기분이. 미리 말해두겠는데 난 그 협박 편지랑은 아무 상관없어. 그저 느비에트님을 인터뷰하러 온 거라고.
느비에트를 인터뷰한다고?
나를 포함한 모든 기자들의 꿈이지. 그분을 인터뷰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멜모니아 궁은 기자를 거의 받지 않고 오페라 하우스에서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말을 붙일 기회가 없거든. 그런데 오늘 길거리에서 그분을 보게 된 거야. 게다가 사건을 조사 중이신 것 같던데 딱 봐도 특종이잖아. 물론 원고가 완성되면 느비에트님께 꼭 확인받을 거야. 당사자가 원하지 않는 보도는 하지 않는 게 내 원칙이거든.
맞아! 우린 지금 비밀 조사 중이라 조용히 지내야 한다고.
그렇구나. 그럼 인터뷰는 포기해야겠네. 아, 좋은 기회였는데. 그럼 대신 그 협박 편지에 대해 말해줄래? 비밀은 꼭 지킬게.
알았어.
뭐? 귀여운 멜루이진을 해치려는 사람이 있다고?
쉿, 목소리 낮춰.
지난달에 키에라 특집 보도를 낸 적이 있는데 반응이 상당해서 2탄을 기획 중이었거든. 감히 누가 그런 짓을 꾸미는 거지? 단서가 될 만한 게 있는지 기자 친구들한테도 물어볼게. 너희 비밀은 지킬 테니까 걱정 마. 다만 내가 입을 꾹 다물고 있어도 이 일은 결국 퍼지게 될 테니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둬.
어째서?
느비에트님의 일거수일투족은 항상 주목받고 있거든. 다들 평소와 다른 그분의 상태를 눈치챘을 거야. 거기에 멜루이진까지 엮인 일이라면 어쨌든 난 먼저 가볼 테니까 조심해야 해.
네, 어쩌다 보니 대화가 길어졌네. 빨리 키에라에게 돌아가자.
아이?
어때? 방금 보여준 디자인 마음에 들어?
응, 예쁜 것 같아.
확실히 아주 근사하네.
클로린드, 여긴 어쩐 일이야? 게다가 자연스럽게 대화에 끼어들었잖아.
멜모니아 궁을 지나던 길에 느비예트 씨가 너희와 함께 조사 중이란 얘기를 들었어. 나와 느비예트 씨는 일종의 고용관계라 이런 작은 일에 고용주가 나선다고 하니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말이야. 마침 시간이 나길래 보러 왔어. 평소에 나도 이 가게에 옷을 맞추러 자주 오는 편이라 할 얘기도 많고.
그렇구나. 정말 믿음직스러워.
여긴 나에게 맡기고 너흰 느비예트 씨에게 가봐.
응, 그럼 키에라의 신변 보호는 너에게 맡길게. 우린 느비예트에게 가보자.
오셨군요. 키에라 쪽은 문제 없었나요?
클로린드를 만났는데 키에라의 안전은 자기한테 맡겨달래.
다행이군요. 믿을 수 있는 실력자이니 클로린드 씨가 있는 이상 키에라는 안전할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단서는 좀 찾았어?
심판 기록을 보고 있었습니다. 키에라가 제출한 조사 보고서와 제가 근 수십 년간 진행한 중요한 사건에 대한 기록이죠. 저에게 두 가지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는 키에라에게 협박 편지를 보낸 사람을 찾아내 그 배후의 조직까지 뿌리 뽑는 것이고, 또 하나는 중요 사건들의 이해관계를 분석해서 제게 불만을 가진 조직을 찾아내는 것이죠.
좋은 생각 같긴 한데 그 많은 자료를 혼자서 다 볼 수 있겠어?
전 읽는 속도가 빠른 편이니 걱정 마십시오. 몇백 년 동안 봐온 거라 노하우가 생겼거든요.
그렇구나. 딱히 할 일도 없으니 우리도 도울게.
감사합니다. 전 책상 옆에 쌓여있는 것들부터 볼 예정이니 방 안에 있는 다른 것들 중 아무거나 읽으시면 됩니다. 알아낸 게 있습니까?
자료를 살펴봤는데 유용한 정보는 없었어. 그보다 자료가 너무 많잖아. 대체 얼마나 많은 사건을 처리한 거야?
저도 답하고 싶지만 정확히 세어본 적이 없군요. 아마 10만 건은 넘을 겁니다. 이곳에 있는 건 빙산의 일각이죠.
그 정도로 많다고?
으이, 최고 심판관 일도 쉽지 않겠네.
그렇게 보일지도 모르지만 심판도 공무를 처리하는 일도 제겐 일상일 뿐입니다. 자료가 많아서 피로하시다면 좀 쉬는 게 좋겠군요.
<laughs> 나도 마침 그 생각했는데.
알겠습니다. 그럼 휴식을 시작하죠.
휴식이라곤 했지만 우리 뭔가 얘기라도 좀 하는 게 어때? 다들 아무 말도 없으니까 조금 어색하네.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멜모니아 궁에선 다들 일만 해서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군요. 그럼 목도 마르실 테니 마실 것 좀 내오겠습니다.
좋아, 고마워. 느비예트는 평소에 어떤 음료를 마시려나? 아, 고급 포도주 같은 걸까? 다이루크처럼 집에 와인 저장실이 있을 것 같아. 어? 느비예트, 잔에 담긴 거 뭐야? 신기하다! 그냥 물같이 생겼어.
정확하시군요. 물이 맞습니다.
진짜 물이라고?
그럼 뭐라고 생각하신 거죠?
뭐랄까, 최고 심판관은 좀 더 고급스러운 음료를 마실 줄 알았지.
이곳의 물은 좀 특별하긴 하죠. 고급이라 부를 만합니다.
뭐?
폰타란 음료는 아마 드셔보셨겠죠. 폰타인에는 음료 공장이 아주 많은데 그중 생수만 판매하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몬드의 시드르 호수, 리월의 경책산장, 이나즈마의 콘다 마을 등 티바트 각지에서 들여온 식수죠. 이건 최신 발매된 제품으로 수메르 수천 삼림에서 나온 물입니다. 식감으로 보자면 시드르 호수의 물은 따뜻하고 경책산장의 물은 서정적이며 콘다 마을의 물은 고요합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뚜렷하죠. 마셔보면 그 오묘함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정말? 그럼 어디?
어떠십니까?
전혀 모르겠어. 그냥 평범한 물이잖아.
유감입니다. 식견을 좀 더 넓히셔야겠군요.
식견의 문제가 아니거든. 물의 맛 차이를 구분하다니 어떻게 그게 가능해? 아, 설마 물의 용왕이라 가능한 건가? 다른 사람은 없으니까 이 얘기 해도 되지? 사실 쭉 궁금했어. 느비예트, 넌 물의 용왕이면서 왜 인간 사회의 최고 심판관이 된 거야?
아, 그냥 해본 말이니까 대답하기 곤란하면 안 해도 돼.
숨길 이유는 없습니다. 생각을 정리 중인 것뿐이죠. 마음속 의문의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이 목적으로 지금의 직책을 받아들였습니다.
의문? 이해 안 되는 문제라도 있어?
많지요. 가장 큰 의문은 제 존재에 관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제가 왜 이런 모습으로 태어났는지, 기나긴 생명의 끝은 어디로 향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완전한 기억이 없었습니다. 원시 모태바다가 그중 하나인데 저와 관련이 있다는 것만 기억할 뿐 구체적인 연관성은 모르겠더군요. 다른 원소 용왕들이라면 알지도 모르지만 다들 각국에 퍼져 있는 만큼 불쑥 찾아갔다간 어떤 위험을 초래할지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네. 성격이 아주 개성 있는 녀석들도 있으니까.
그렇기에 전 의문을 품은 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얼마나 지났을까, 어느 날 문득 제가 인간의 감정에 쉽게 공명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 감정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요. 따라서 저와 인간 사이엔 분명한 공통성이 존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들을 관찰하다 보면 언젠가 제 존재 의미를 이해하게 되겠죠.
진전은 있었어?
조금은요. 다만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외부인으로서 타인과 깊게 교류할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담을 나눌 수 있어서 두 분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게 아주 귀한 경험이니까요. 다만 시간이 한정적이니 다음 조사로 넘어가죠.
또 자료를 훑어야 하는 거야? 아휴, 슬슬 머리가 어지러운데.
자료는 제가 거의 다 봤는데 별다른 단서가 없더군요. 방금 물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떠오른 방안이 있습니다.
물? 아, 그 말은 설마...
맞습니다. 루키나 분수엔 폰타인의 모든 물이 모이니 셀 수 없이 많은 기억과 감정이 잠겨 있을 겁니다. 멜리진을 이용해 절 협박하려는 조직이 있다면 제게 강렬한 증오심을 품고 있겠죠. 물 원소 감지력을 활용하면 루키나 분수에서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바로 가보자.
예, 저녁이라 분수 근처에 사람이 많지 않을 겁니다. 어서 가죠.